네, 안녕하세요. 사 분 사십사 초 감독 박종균입니다. 영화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은 역의 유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화 재밌으셨나요? 아, 재밌으셨으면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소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밤에 잠을 조금 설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 분 사십사 초의 이영준 역을 맡은 이성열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이제 포스터를 드릴 건데 저는 환호성이 제일 큰 분께 드리겠습니다. 잘 안 들려, 안 들려. 우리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오케이, 한 명 찍었습니다. 네.
하필 성열 오빠 뒤에서 인사하게 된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이렇게 황금 같은 일요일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순솔이도 와 있더라고요. 와줘서 너무 고맙고 재밌게 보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따가 봬요.
네, 저희 이제 아까 성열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는데요. 어, 퀴즈를 드릴 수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분을 특정 지목해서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먼저 지혜님부터 퀴즈를 부탁드려 볼게요.
네, 저는 첫 번째 질문이니까 좀 쉽게 갈게요. 어, 저의 에피소드는 아, 아직 안 냈는데 <laughs> 몇 번째 에피소드일까요? 저요! 누구예요? 저요! 어, 네, 저 와, 정답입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포스터 드릴게요.
이어서 어, 제가 여섯 번째 나왔는데 저의 에피소드 제목은 무엇일까요? 오, 진짜 빨랐어요. 맨 뒤에. 아, 맞았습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포스터.
그러면 저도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제가 어, 에피소드 안에서 먹이를 주는데 어떤 동물에게 먹이를 주죠?
<laughs> 네네. 네, 저요가 가장 크셨던 분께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아까 그 함성 제일 크게 불러주신 우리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오케이, 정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그리고 어, 저한테 포스터가 하나 더 있는데요. 저는 어, 무대 인사를 보러 나는 저 멀리서 왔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서 왔어요? 홍콩! 오케이, 홍콩!
제가 아무래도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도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나이가 어, 뭘 먹죠? 혹시 나이가 먹는 게 뭔지 저기 저희 제 팬이 진짜 많이 없는데 오늘 딱 한 분이 와, 두 분이 와주셨어요. 근데 이제 큰 거 들고 있는 우리 숨소리가 크게 대답해 볼까요? 얘기해 보실래요? 맞습니다. 네.
네, 내려오시면 포스터 드릴게요.
중간에서 만날까요?
네, 저희 너무 아쉽지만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차렷 인사. 네, 저희 이쪽으로 나가실게요. 네, 관객분들 잠시 뒤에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 분 사십사 초 감독 박정윤입니다. 영화 잘 봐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 분 사십사 초의 이영준 역을 맡은 이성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소원입니다. 어, 오늘 이제 영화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좋은 시간 많이 만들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 모든 배우들 열심히 찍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승은입니다. 네, 다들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보시... 보, 아직 안 갔군요. 죄송합니다. 네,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저희 배우분들이 그냥 가기 아쉬워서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는데요.
어, 이 포스터 드리기 전에 영화를 지금 난 열 번째 보고 있다, 손. 이십 번째. 볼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꼭 보세요.
저는 아, 손 내리고 손 이렇게 제일 빠른 사람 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손 제일 열심히 든 사람은
저는 어, 소리를 좀 열정적으로 지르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봉까지 흔들고 계시는.